금리 높은 특판 정보 백일 탄입니다. 반갑습니다. 월재연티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신협의 전국 최고금리인 오 퍼센트 예금 특판 이 종을 알려드립니다. 핵심만 요약해서 속도감 있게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내당천 신협 특판 예금입니다. 유니온 정기 예탁금이며 가입기간은 십이 개월입니다. 가입 금액은 삼십만 원 이상이며 최고금리는 특별한 조건 없이 오 퍼센트입니다. 판매기간은 구월 이십이일 금요일부터 한도 소진 시까지입니다. 내당천 신협 예금 특판은 온뱅크를 통해 비대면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현재 특판으로 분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내당천 신협의 입출금 통장 개설 후에 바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경영실태평가 등급은 이 등급으로 보통 수준입니다. 판매 한도는 오십억으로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빠른 조기 마감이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 부산행복 신협 특판 예금입니다. 유니온 정기 예탁금이며 가입기간은 십이 개월입니다. 가입 금액은 삼십만 원 이상이며 최고금리는 특별한 조건 없이 오 퍼센트입니다. 판매기간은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부터 한도 소진 시까지입니다. 부산행복 신협 예금 특판은 온뱅크를 통해 비대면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특판이기 때문에 하루 전날까지 부산행복 신협에 입출금 통장을 개설해줘야 합니다. 특판 오픈 시간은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이나 아홉 시가 예상됩니다. 경영실태평가 등급은 이 등급으로 보통 수준입니다. 현재 신협 정기예금 금리가 조금씩 오르는 추세입니다. 따라서 너무 급하게 가입하지 마시고 찬찬히 옥석을 잘 가려서 가입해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더 괜찮은 특판 예적금이 나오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